안녕하세요, Horror 김효종입니다. 오늘은 아이언피스트 인퀴지터 무기 리뷰와 스킬 트리를 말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인퀴지터 Demolition Hook의 fast hook을 성공할 때마다 다음 타격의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Fast hook을 모두 성공시켰을 경우 세 번째 훅 이후 강력한 내려찍기를 시전하여 Demolition Hook의 마지막 타격에 비례한 사백십 퍼센트 피해를 입힙니다. 스킬 포인트는 현재 핵펀치 마스터했고 돌진태세 삼 특에서 치명타 확률 노렸고요. 그리고 선풍각은 일 특 해가지고 이 회전 중심으로 끌어당긴, 끌어당기는 거 해서 이제 쾌적함을 노렸습니다. 그리고 강철 타격 마스터했고 Demolition Hook 마스터했습니다. 팬텀 파이터 마스터, 어둠 속의 댄서는 이 특까지 줘서 피해량 증가까지만 노렸습니다. 천수난무는 최대한 많이 찍을 생각이고요. 패시브에서는 Gauntlet 마스터했고 히트 콤보 마스터했습니다. 격투의 리듬 스탠딩 케이오까지 마스터했습니다. 어, 아마 카운터 스트라이크는 뭐 생각이 있기는 한데 아직 정확히 실험해보지는 않은 상태고요. 그리고 잠재력에서는 민첩성 훈련, 치명적 확률, 숫돌, 한방의 건달을 삼삼삼삼 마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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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으로 줄 예정인데 현재 전체적으로 치명타 확률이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치명타 확률을 먼저 주었고요. 스킬 포인트가 애매하게 남아서 한방의 건달을 사 특까지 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마 스킬 포인트가 여유로우면 이제 Sledgehammer의 삼 특 이 해머 스파이크 효과까지 얻어낼 것 같아요. 나에게 받는 피해 증가가 있죠. 그래서 이걸 딱 치고, 어, 주요 스킬들을 쓰면은 훨씬 좋은 효과를 낼 거기 때문에 이것까지 노려볼 생각입니다. 전체적으로 제 아이템을 보시다시피 다 주워다 낀 거거든요. 줍고 재포장 불가고 이래서 전체적인 딜을 논하는 거는 조금 애매할 수 있어서 그냥 비율 정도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피스트! 야야야야! 준비! 내 진심이야!
절망을 보여줘.
나 일순 천격!
어둠 속에서 너를 지켜보마.
네, 보시다시피 Demolition Hook이 가장 강한 걸 볼 수 있겠죠. Demolition Hook이 가장 강하고 아직 천수난무 특성이 덜 찍혀서 천수난무 특성이 찍히면은 아마 더 데미지가 올라갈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어둠 속의 댄서와 핵펀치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네요. 끝!
더욱 강하게! 일순 천격! 나 살게!
응, 나는 없어 이 자식아.
아이언피스트! 준비!
이번에는 각성기부터 쳐주고, 뭐야? 어, 내 데몰도 안 맞으면 어떡해? 아, 아니, 어? 끝났네?
더욱 강하게.
간다, 간다. 버텨라.